자, 산왕경, 어, 이번 강좌는 이제 참회로 들어가는 시간입니다. 앞에 경에서 이제 많이 참회를 했지만은 용왕경, 산왕경, 칠성경, 조왕경은 우리 인간이 자연에 대해서 행, 행해왔던 그 악행이 참회의 주가 됩니다. 우리가 자연의 일부분인데 그 자연을 해, 우리가 자연의 기생충이라고 보면 돼요. 자연이 숙주고 이게 우리 인간이 기생충이라. 근데 그 숙주를 이렇게 해쳤으니 기생충이 뭐 제대로 살겠어요? 그래서 여기 신들에 대한 경애에서 참회편은 이렇게 주로 우리가 뭐 신보다도 사람에 대해서 보다도 자연에 대해서 잘못한 걸 참회를 들어가야지 우리 인간이 멸종하지 않고 살 수가 있어요. 또 왜 이렇게 참회를 해야 되느냐 하면은 신앙을 한다고 할 때 잠깐 보세요. 우리가 청정한 마음으로 신앙을 하는 게 아니에요. 뭐냐? 탐진치, 삼독심을 가지고 있는 채로 신앙을 하니까 신앙을 하면 반드시 신앙과 탐진치가 결합이 돼요. 그러면은 거기서 신앙의 순수성과 믿음의 그 순수성이 내가 가지고 있는 탐진치에 오염이 돼가지고 신은 멀어지고 예, 나쁜 마가 끼어들게 돼 있단 말이에요. 어, 이게 신앙의 양면성이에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바른 믿음이라고 하는 거는 어, 탐진치가 소멸된 상태에서 신앙을 가지는 건데, 그때 믿음이 바른 믿음인데 우리가 아직 그렇게 되지 못한 상태에서 어, 신앙을 하니까 거기 탐진치가 섞여 가지고 점점 더 신앙생활에서 부작용을 겪는다. 종교가 타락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종교가 타락하는 이유가 많이 있지만은 이 신앙이라는 속에 들어갔는데 거기에 어, 탐진치가 섞여들기 때문에 이 불교가 저기 진리를 갖고 있는 종교라 하더라도 어, 흥망성쇠를 어, 겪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이 신과 진리가 있는데 왜 종교가 타락하고 망하느냐? 종교 신앙은 사람이 하는 거지 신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 신이 신앙을 갖고 있어요? 신이 뭐 종교 만들라고 했어요? 아니요. 부처님, 예수님 다 진리 그냥 가르치고 가고 그 뒤에 사람들이 만든 게 종교 신앙이기 때문에 신앙 속에서 탐진치가 크게 움직여버리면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 맹신광신이 돼요. 그러니까 신앙을 하는데 믿으면 믿을수록 맹신광신이 되게 돼 있는 이유가 신앙 플러스 탐진치, 이게 결합이 돼 있기 때문에 맹신광신이 됩니다. 누구나. 그래서 진리를 가지고 있는 종교를 믿어도 거기에 자기 그런 욕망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신앙의 덕을 제대로 못 봐요. 하물며 다른 종교는 뭐 오죽하겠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역시 참회가 들어가서 탐진치를 제압하면서 신앙을 해 나가야 된다. 이 탐진치를 제압하는 것은 이 참회가 근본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참회는 신을 향할 때 필수가 되는 거고. 근데 지금 참회하는 게 다 빠져 있어요. 종교에서. 다 빠져 있어. 왜? 내 종교 믿으러 와서 참회해라 뭐 내가 뭐 잘못했는데 기분 나쁘네. 내 소원 이루려고 왔는데 이러고 돌아 등 돌려버리니까 참회하라는 얘기 자체도 못해. 그냥 두리뭉실하게 뭐 백팔 참회니 뭐 뜬구름 잡는 것만 그러고 있고, 또 기독교 같은 경우에는 너는 죄인이다 이래버리니까 죄인이 참회한다고 죄인이 안 되나? 참회해도 죄인이고 참회 안 해도 죄인이야, 본질은. 그럼 뭐냐? 죄인이 되는 씨앗을 없애는 게 참회가 되는 건데, 그 사람으로서 살면은 알고도 모르고도 크고 작고 이런 죄들을 짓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참회해서 기존의 죄를 없애는 속도보다 죄를 지어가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되질 않아. 그래서 나는 죄인이면서 부처다. 이 양면을 동시에 인식하고 가져가는 것이 참회야. 죄인이면서 부처다. 어느 면을 자기가 강화시켜 갈 것인가. 이건 자기 자유 선택이야.
그러니까 나는 죄인이다 해놓으니까 죄를 신이 없애주고 천국에 데려다 준다 이러면은 사입이든 아니든 다 홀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불교에서는 너는 부처다. 근원적으로 너는 본래 신이다. 부처다. 우주적인 존재다. 이렇게 어, 규정을 하고 있잖아요. 어, 모두 부처다. 그런데 기존에 어, 이 윤회하면서 사, 살면서 지어진 그 죄업들이 내 영혼 속에 너무나 오랫동안 깊이 새겨져 있기 때문에 내가 부처라고 해도 그 내 영혼 속에 새겨져 있는 죄업들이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그게 악심으로 움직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부처인 모습을 강화시켜 가는데 어, 이게 또 한계를 만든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부처라고 하니까 자기가 죄인이란 걸 인식을 잘 못해요. 왜냐하면 태어나는 것 자체가 벌써 뭘 하고 싶어서 태어나니까 그건 탐욕이 기반이 돼가 태어나기 때문에 이미 불행을 지고 나와. 인간으로 태어난다는 게. 귀신으로 있을 때는 나, 더 낫지 오히려. 그러니까 태어나는 이유가 자기의 탐욕을 실현하기 위해서 태어나기 때문에 벌써 행복이란 거 물 건너 간단 말이요. 그러니까 평생 행복 찾는 거야. 탐욕을, 불행을 이미 짊어지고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 참회라는 부분을 잘 살펴가지고 그걸 내 무기로 지어가지고 내 탐진치를 어, 제압해 가지 않으면은 신앙생활이 나의 탐욕을 실현시키는 방편이 되고 신은 내 탐욕을 채워주는 존재로밖에 되질 않아. 그러면 내 탐욕을 채워주는 존재를 향한다? 거기에는 백 퍼센트 악마가 끼어들게 돼 있어. 그래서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이 마의 희생이 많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대 종교에서 너는 죄인이다 그러면 참회를 뭘 해야 되겠어? 그건 너무 둘이 망실해. 둘이 뭉실해. 그지요? 그건 참회할 것도 없어. 내 온몸이 그 자체로 죄인이라는데 뭐 조금 조금 뭐 참회가 되겠어요? 그건 안 돼. 그래서 이 신앙의 덕을 보려면은 맹신광신이 안 되어야 되고, 탐진치 때문에 믿음이 깊어질수록 맹신광신이 돼가는 모순이 있어. 이 모순을 벗어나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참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경의 각 신을 향해서 참회하는 내용을 어, 빠짐없이 넣어놓은 이유가 그겁니다. 무작정 믿고 신앙한다고 해서 덕 보는 게 아니거든. 나의 그 탐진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참회라는 부분을 다시 재생을 시켜야 종교가 살아나는데, 성직자들이 이 참회를 악용을 해가지고 돈 많이 갖다 바치면 죄를 없애준다, 참회된다, 이렇게 또 장사로까지 활용하도록 지금 타락을 했단 말이야. 절에 돈 많이, 교회에 돈 많이 갖다 바치는 것보다도 참회 하나 제대로 하는 것이 더 큰 덕을 얻는다. 그래서 모든 신앙인은 맹신광신이 될 수밖에 없어. 그걸 면하게 해주는 게 참회니까 잘 살펴야 됩니다. 그래서 아, 왜 이렇게 귀찮게 경마다 이렇게 뭐, 뭐 잘못했다고 참회한다고 이렇게 써놓느냐. 그렇지만은 이게 빠지면은 신과 이어질 수가 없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넣어놓은 거고, 모든 종교는 기존의 나를 참회시키면서 신에게로 다가가게 돼 있어. 그래서 어, 잘 살펴야 돼요. 무작정 또 참회한다고 하다가는 더 망가집니다. 그래서 뭘 참회해야 되는지 근본을 알고 어, 그 근본에 따라서 해나가야 어, 자기의 어, 신성한 면이 되살아난다. 자기의 본래 성품, 본성이 되살아난다. 그래서 거기서 자연적으로 얻어지는 기쁨이 행복이다. 행복이라는 게 자기 안에서 밝아져 가지고 그 밝은 데서 전해오는 기쁨이 행복이지. 그거는 변치 않거든. 그래서 행복이야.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행복은 자기 욕망을 충족시키는 걸 행복으로 착각을 해가지고 더욱더 불행하고 죄를 많이 짓는 쪽으로 이렇게 살아왔다. 이제 우리가 여기서 턴을 해야 될 때가 되었다 하는 걸 알아야 돼요. 음, 요번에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 크게 이렇게 좀 살펴보는 이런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죠. 인간은 꼭 벌을 받아야 뭐 잘못했나 돌이, 돌이켜봐요. 자, 산왕 대신 편에서 참회를 살펴봅시다. 이 땅에 살기 차서 병고액난 줄을 선 것, 산의 힘을 경시하고 산왕 대신 멀리하여 지기를 손상하고 번뇌 찌든 때문이니 우람한 산봉우리 부동심에 세워놓고 내 영혼의 산신받아 자비의 힘 얻겠나이다. 이게 이제 산왕 대신과 어, 자연을 향해서 참회하는 내용입니다. 자, 하나하나 살펴봅시다. 이 땅에 살기가 차서 병고액난이 줄을 서 있다.
살기라는 건 생명을 해치는 기운을 말하잖아요. 그 뭐 이 땅에 살기가 가득 차면은 내가 살면서 언제든지 병고액난을 얻는단 말이요. 이게 무서운 게 뭐냐면은 무차별이고 개인의 업에 한정되지 않아. 그래서 개인적으로 병고액난을 얻을 업이 없다 그래도 어, 집단적으로 이렇게 살면서 형성해 놓은 이 살기 때문에 무한정 피해자가 된단 말이요. 그럼 뭐 이 땅에 살기가 가득 차면 일어나는 극단적인 현상이 무엇이냐 하면 그것이 전쟁이야. 살기가 개인적으로 전생에 지은 거는 개인적으로 살, 뭐 무슨 뭐 도화살이니 무슨 살이 있잖아요. 이 개인적으로 살로 태어나가 개인의 삶의 일부분을 이루지만 이 집단적으로는 이렇게 땅에 살기가 차서 어, 무차별로 희생당한다. 지금 이런 시대잖아요. 그러면 이 땅에 살기가 가득 차면 사람들의 신경이 날카로워지고 우울해지고 분노가 커지고 이 온갖 부정적인 감정들을 증폭시켜요. 이 땅에 살기가 몸속에 들어오면. 그래서 충동적이 되고 생각이 깊어지지 못하고 욕망과 이 동물적인 그런 어, 야수 같은 어, 그런 것들만 막 일어난다. 그래서 자멸하게 되어 있거든요. 지금 우리 시대 상황이 그렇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뭐다? 온갖 병이 돈다. 살기가 가득 차면 온갖 병이 돌아요. 그러면은 뭐 이상한 바이러스 같은 것도 생기고 전염병이 돌고 그러거든. 살기가 가득 차면. 그러면 그런 생명을 해치는 그런 것들은 살기를 먹이로 삼는다. 그렇게 돼 있어요. 음. 자, 그 이게 이제 이 땅에 살기가 지금 가득 차서 개인적으로 집단적으로 병고와 온갖 어, 액난 이 줄을 서 있어. 여기서 내가 앞으로 겪어야 될, 받아야 될 이런 것들이 줄을 서 있어. 그래서 참회가 뭐냐 하면은 살기를 없애가는 것이다. 그러면 신앙생활에서 참회를 잘 해나가면은 나한테서 있던 살기가 사라져가지고 병고액난이 줄어든다. 이것이 신앙생활에서 얻는 일차적인 덕입니다. 뭐 죽어서 천국 가고 그거는 뭐 알 수도 없으니까 일차적으로 현, 현실에서 덕을 보는 게 그래. 그 살기가 해소돼 가는 게 어떻게 나타나냐면 마음이 순해지고 부드러워지고 상대를 배려하게 되고 존중하게 되고 이런 게 이제 내한테 살기가 해소되어 나갈 때 생겨나는 의식들입니다. 살기가 찰수록 반대가 되겠지요. 그 살기가 생기면 공격적이 돼요. 자연적으로 성품이. 자, 이렇게 된 것이 왜냐 하면 산의 힘을 경시하고 산왕대신 멀리했다.
그렇죠. 산이라는 게 이 지구에 어, 이 땅의 지기를 관장하는 주체인데 이 산을 경시하잖아. 산의 힘을 모르고 경시한단 말이야. 그래서 막 그냥 어, 마음대로 하잖아. 근데 그 어떤 존재의 진정한 힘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질 않아. 눈에 보이는 힘은 표면적인 힘이고, 우리 민족의 진정한 힘이 요번에 바이러스 사태 때 일부 드러났잖아요. 뭐냐? 사재기 안 하고, 어, 또 이 바이러스 피해를 적게 입고, 중국의 문을 활짝 열어놨는데도 적게 피해를 입어. 이 미스테리거든. 잠재력이라는 게 그 눈에 드러납니까? 안 드러나지. 그 잠재력이 영혼의 힘이라. 그래서 이 모든 존재의 진짜 본질적인 힘은 드러나 있질 않아. 그래서 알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경시하는 거지. 아, 우리가 핸드폰, 우리가 핸드폰 힘을 경시하잖아. 그런데 머리맡에 놔놓고 늘 잡아. 뇌 종양 안 생기나. 진짜 무서운 힘은 드러나 있질 않아. 자연 속에서도 그렇고. 아, 우라늄 원소가 힘이 드러나 있습니까? 근데 우라늄 연쇄 반응 일으켜봐. 핵폭발 일어나지. 그 핵폭발의 힘이 우라늄 알갱이 속에 들어가 있어. 그래서 진정한 힘은 보이지 않는데 보이지 않으니까 없다고 생각하고 무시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이는 것만 쫓는 게 유물론 사상이거든. 그 이것만 쫓으면 큰 힘을 무시하다가 그 큰 힘에 당한다. 그래서 어, 이런 의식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산왕 대신을 멀리했다. 산의 힘을 경시하는데 뭐 산신님 찾겠어요? 안 찾지. 그냥 절에 탱화로 그냥 그려놨네 뭐 그러지 뭐. 그, 그래서 산의 힘을 경시하고 자연의 힘을 경시하고 산왕 대신 멀리하여 지기를 손상하고 번뇌 찌들음 때문에 이 땅이 살기가 차서 병고액난이 줄을 섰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기를 손상한다. 개발을 하더라도 이 지기를 잘 보고 어, 이익이 되도록 개발해야 되는데, 뭐 지기라는 게 이렇게 육안에 보이는 그 힘의 흐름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어, 싹 쓸어버린단 말이요. 그럼 지기를 손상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번뇌가 심하게 된다. 우리가 산에 올라가면 머리가 좀 고요해지고 잡생각이 줄어들잖아요. 이게 무슨 힘이냐면 산에 그 강한 지기가 내 두뇌 속에 스며들어 가지고 이 머릿속에 복잡한 게 고요해지거든. 마음도 고요해지고 이게 기의 힘이라. 그래서 지기가 손상되면 삶에서 가지는 온갖 번뇌들이 더욱더 힘을 쓰게 되는 거지. 그래서 번뇌에 찌들게 됩니다. 우리, 우리 민족이 얼마나 번뇌가 심하면 주말마다 미친 듯이 산에 올라가게 해서 안 올라가면 못 견디는 게 번뇌 좀 없애보려고. 그리고 산에서 번뇌를, 번뇌를 내가 좀 제압하는 힘을 얻어보려고. 그, 그런 무의식 때문에 산에 그렇게 올라가거든. 증거가 뭐냐? 산에 올라가는 사람들 마음을 내가 여 밖에서 내다보면 편하질 않아. 그러니까 이 지기 손상과 번뇌 증감은 동전의 앞뒷면처럼 그런 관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터라는 게 뭐냐면은 지기가 좋아가지고 그 터에 살면은 그 지기의 힘으로 번뇌망상에 찌들질 않아. 그래서 머릿속이 좋아져 가지고 현명한 판단, 바른 판단을 해가지고 일이 잘 돼 나가는 메커니즘이 있거든. 근데 이 지기가 완전히 살기로 되어 있으면은 머리가 복잡하고 건강이 안 좋아지고, 그래서 하는 일에서 자기 그 영혼의 힘과 몸의 힘을 제대로 발휘를 못하고 병이 들고 이래가지고 안 돼 나가는 거거든. 그래서 지기가 좋은 자리에 살아야 된다 그, 그러는데 이 지기의 그 손상이 지금 너무 심해가지고 지기 손상이 너무 심해가 땅에서 살기가 솟아나가지고 어, 번뇌를 어떻게 어, 이 머릿속이 복잡한 번뇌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그런 힘을 얻는 원천이 다 사라져 버렸다. 더구나 이 도시 같은 경우에는 너무 밀집해서 살다 보니까 자기 영혼과 기공간의 영역이 서로 겹쳐져 가지고 그게 스트레스가 작용하게 돼 있는데, 그럴수록 더욱더 어, 이 산의 힘과 자연의 힘을 얻어야지 이렇게 좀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데, 그렇지 못하니까 스트레스가 극에 달하, 당하, 극에 달하고 있는 중입니다.